전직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들은 이번 정부조직법 개편안을 위헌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 헌법에 명시된 검찰총장의 직위와 검사의 권한을 근거로 헌법 소원을 예고했습니다. 내부 반발도 만만치 않은 가운데 검찰 안팎의 움직임이 본격화했다는 분석입니다. 이어서 이혁재 기자입니다.
지난 26일 검찰청 폐지를 골자로 하는 정부 조직법이 통과되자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은 퇴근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국회의 의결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향후 형사사법 시스템이 공백 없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검찰이 헌법기관이 아니라는 주장에 대한 입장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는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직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 일부가 검찰 개혁에 반발하는 목소리를 더했습니다. 검찰 퇴직단체인 검찰동우회와 뜻을 같이 한다고 밝힌 전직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은 입장문에서 이번 정부조직법 개정안은 위헌 법률이므로 즉각 폐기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헌법적 기본 가치를 훼손하는 입법권의 남용이자 정략적 폭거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헌법에 규정된 검찰총장 임명과 검사의 영장 청구권 등을 고려해보면 개정안은 위헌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개정안이 공포되면 즉각 헌법소원을 제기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입장문에 이름을 올린 한 전직 검찰총장은 MBN과의 통화에서 헌법조문에 명시된 것을 하위법으로 없애는 건 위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검찰 내부적으로 검찰청 폐지를 두고 반발하는 움직임은 계속돼 왔습니다. 법조계에서는 검찰청 폐지를 둘러싼 검찰 안팎의 반발이 본격화된다는 분석입니다. MBN 뉴스 이혁재입니다.